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대표적인 공업지역 여섯 곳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섯 곳의 그 공업지역은 반드시 우리나라 공업지역 자료사 이 자료와 함께 이 지도와 함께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보통 시험에 나오거나 모의고사에 출제될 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요렇게 표시되어 있는 곳 대신에 A, 충청공업, 뭐 B, 호남 C, 태백산 D, 영남 E, 뭐 남동임해 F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각각이 어떤 공업지역인지를 알면 됩니다. 위치로 파악이 쉽게 가능합니다. 여기는 지금 수도권이죠. 서울, 경기도, 인천을 합쳐가지고 수도권이라고 했어요. 이 수도권 공업지역의 특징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과 남동임해 지역이 좀 비교해서 많이 나오는 편인데요. 수도권은 키워드가 바로 우리나라 최대의 종합적인 종합공업지역이다. 종합이라는 게 최대의 종합공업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은 돈도 많고 자, 풍부한 자본, 사람도 많죠. 노동력. 그리고 서, 소비 시장도 그래서 넓어요. 그 바탕으로 발달했고요. 하지만 너무 이제 사람들이 이 공업이 많아서 이제 몰리다 보니까는 집적 불이익 현상이 심화됩니다. 집적이라는 것은 모였다는 거예요. 모였을 때의 불이익이 뭘까요? 이런 공장들이 많이 모여있을 때 불리한 점. 계속 이제 공장이 많아지면은 어, 환경 문제도 생길 거고, 또 사람들이 계속 몰리니까 교통난도 생길 거고, 여러 또 이제 사람들이 몰리면 또 집값도 올라가겠죠. 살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런 모였을 때의 불이익 현상이 어, 심화돼서 이제 수도권 공업지역에서 주변으로 공업이 분산되는 경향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남동임해, 이 남동임해, 남동 쪽에 바다에 임해서 있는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가 뭐냐? 어, 우리나라 최대의 중화공업지역, 규모가 큰 중화공업이 이쪽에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왜 이 바닷가 쪽에 있었죠? 원료 수입, 제품 수출에 유리한 이 항구 쪽에 발달했다라고 했었죠. 이곳 역시 최근에 사, 또 많이 몰리다 보니까 최근에 부-, 집적 불이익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결국 잘 되는 곳은 집적 불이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태백산 공업지역, 우리 태백산맥 배웠죠? 여기 태백산 근처에 어, 이제 공업지역이 있는데 강원도 쪽. 여기는 이 강원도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게 산이 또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태백산 공업지역인데 이곳이, 이곳의 키워드는 뭐냐? 원료 지향 공업. 대표적으로 이 석회석 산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석회석을 원료로 하는, 우리가 석회석 가지고 시멘트 만든다고 했죠. 시멘트 공업 등 원료 지향 공업이 발달해 있습니다. 시멘트 공업이 대표적인 원료 지향 공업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다른 공업 지역보다는 공장들이 모여있는 정도가 낮습니다.
그만큼 강원도 쪽은 어, 공장이 다른 데에 비해서 밀집도가 낮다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이제 우리 쪽 충청 볼게요. 이 수도권에 있던 공장들이 어디로 가냐? 바로 이 근처로 갈 수 있겠죠. 그곳에 수혜를 받은 게 바로 충청공업지역이에요. 수도권과 가깝잖아요, 충청권이. 그래서 수도권과 인접했고 편리한 육상교통으로 수도권과 왔다 갔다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수도권의 공장들이 이쪽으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중화공업과 첨단산업이 갈수록 발달하고 있고요. 호남을 볼게요. 호남, 전북, 전, 전남 일부 지역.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호남권입니다. 호남공업지역은 어떤 나라와 가깝죠? 바로 중국이랑 가까워요. 그래서 중국과의 교역 증가로 성장을 했고 키워드는 중국입니다. 그래서 키워드가 되는 것들을 선생님이 어, 빈칸으로 뚫어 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업이 지역적 불균, 이쪽은 또 이제 어, 좀 낙후되다 보니까 뭐 농사 많이 짓고 이러다 보니까 어, 피해를 또 볼 수가 있겠죠. 공장, 공업이 성장하기 어려운. 그래서 공업의 지역적 불균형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런 공업지역을 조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남 내륙, 구미, 대구 이쪽, 영남권에서 내륙 쪽. 영남 내륙 쪽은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대구도 구미도 사람이 많죠. 노동력을 바탕으로 어, 섬유, 전자 같은 노동력 지향 공업들이 발달했고요. 최근에는 기술 집약적인 첨단산업 지역으로 변모하는 중입니다. 어, 용어 정리를 한번 보자면은 클러스터 혹은 산업 집적지라는 말이 종종 나옵니다. 이 클러스터라는 건 뭐냐면 기업, 연구소, 대학 같은 등이 특정 지역에 모여가지고 같이 모여있어요. 집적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술개발, 부품 조달, 정보교류 등 상승 효과를 추구하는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뭐 기업, 기업이랑 뭐 기업 공장도 있을 수 있고 연구소, 대학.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였을 때 이득이 있기 때문에 모여있는 이런 지역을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공업지역의 변화, 주민생활을 보면은 공업지역이 변화하는 요인은 다양하죠. 모였을 때 이익이 있으면 공업지역에 더 많이 들어올 거고, 직접 불이익이 있으면 분산될 것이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세금 혜택이 있으면 또 많이 그쪽에 공장이 생길 거고, 이런 다양한 원인들이 있어요. 교통도 마찬가지죠. 교통 영향 받겠죠. 그래서 이제 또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데 공간적 분업. 한번 했던 것 같긴 합니다. 공간적으로 분리돼서 업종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기업 조직이 성장하면서 대도시에는 우리 삼성이라는 기업이 있잖아요. 삼성은 서울에 이 대도시에는 본사가 있어. 그 삼성의 본사. 근데 연구소들은 거기에 입지해요. 근데 생산 공장은 많이 노동력이, 저렴한 노동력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해외로 이전하거나 아니면 지방으로 이전을 해요. 그래서 본사 연구소는 대도시에 있고 공장은 지방이나 해외에 있는 이런 식으로 분리시킨 거죠.
특정 역할을 하는 것들을. 그래서 공간적 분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사연구소, 생산공장 등의 기업 기능이 분리돼서 입지하는 현상이다. 그래서 일부 기업은 다국적 기업으로 성장하기도 한다. 다국적 기업, 대표적으로 우리 삼성이 있죠. 다국적 기업은 특징이 뭐냐? 생산 공장이 해외에 있으면은 다국적 기업이라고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잘 되면, 창출되면 공업지역이 잘 돼서 지역경제가 당연히 활성화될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오 단원의 마지막 사, 소단원인데요. 교통.통신의 발달과 서비스업 변화 중에서 오늘은 상업 및 소비 공간의 변화 과정까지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업. 상업의 입지 요인은 다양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땅값, 그 다음에 접근이 용이하냐, 뭐 그 다음에 소비자가 어떤 식으로 주변에 있냐, 뭐 다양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 이 사, 어떤 상점이 유지하려면 조건이 필요해요. 먼저 최소 요구치 재화의 도달 범위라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미 우리는 어, 중심지 체계할 때 했었어요. 최소 요구치 재화의 도달 범위 해가지고 고차 중심지, 저차 중심지 비교하고 할 때 이 개념이 이미 나왔었습니다. 최소 요구치는 상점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수요예요. 예를 들자면 짜장면집이 하, 하, 뭐 하루에 백 그릇을 팔아야지 된다. 그게 최소한의 수요, 그게 백 그릇이 최소 요구치가 되는 거죠. 그럼 실제로 백 그릇이 얼마가 팔리냐? 그게 바로 재화의 도달 범위라고 생각하면 돼요. 상점으로부터 재화가 도달할 수 있는 최대한의 범위. 그래서 짜장면이 집이 여기 백, 하루에 백 그릇을 팔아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백 그릇을 팔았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 이백 그릇을 팔기 위해서 더 많이 배달을 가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어쨌든 최소한의 필요한 수요, 그다음에 실제로 얼마까지 어디까지 그 재화 물건이 팔리는지 그 범위를 재화의 도달 범위라고 해요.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상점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최소 요구치 범위가 커야 될지 재화의 도달 범위가, 당연히 더 많이 최소한의 수요보다는 더 많이 팔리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어, 여기에서는 같아도 유지는 가능합니다. 최소 요구치랑 재화의 도달 범위가 같아도 가능은 해요. 백 그릇을 팔아야 되는데 최소 요구치가 실제로 재화의 도달 범위도 백 그릇 정도 팔리는 범위다. 그러면은 어쨌든 최소한의 백 그릇은 팔았으니까 유지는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재화의 도달 범위가 크거나 최소 요구치 범위보다 같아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상업의 입지, 상점의 입지는 뭐 다양한 원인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보통의 생활용품 판매점과 고가의 전문 상품 판매점은 비교를 해보면 생활용품 같은 걸 판매하는 곳은 상점 수도 많고 여러 곳에 있어요. 근데 고가, 고가의 전문 상품 판매점은 상점의 수가 당연히 적죠. 그리고 교통 편리하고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입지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런 거 기억을 합시다. 백화점과 편의점을 한번 비교해 본다고 해봅시다. 최소 요구치, 최소한 팔아야 되는 거. 당연히 백화점이 더 많이 팔아야 되죠. 그리고 요구치 크고 편의점은 작고요. 배후 지역은 그 물건의 영향을 받는 범위라, 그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제하 중심지, 백화점, 편의점이라는 중심지가 있을 때 그 중심지에 영향을 받는 배후 지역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백화점으로 어, 오는 사람들이 어디까지 있냐 그거 생각하면 돼요. 백화점, 편의점은 주변에 이 가까운 편의점으로 가잖아. 그래서 배후 지역이 좁아요. 이 편의점을 이용한 사람들은 요 정도야. 근데 백화점은 어때요? 백화점이 있으면 멀리서도 오죠. 우리도 어, 세종에 백화점이 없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대전으로 간다거나 이렇게 멀리에 있는 사람들도 백화점까지 오죠. 그래서 배후 지역이 백화점 넓고 편의점 좁다는 특징이 있고, 동종업체 간 평균 거리도 우리 중심 체계할 때 이미 나왔 했었어요. 백화점과 백화점 간의 거리, 편의점과 편의점 간의 거리 어디가 가깝죠? 당연히 편의점이죠. 이용 빈도, 너희 편의점 많이 가는지 백화점 많이 가는지 생각해보면 돼. 취급 종류도 물론 편의점 많이 들어오고 있지만 백화점의 가전제품부터 이런 것도 다 있죠. 그래서 더 많고 편의점은 적다. 상업 입지를 변화를 보면은 인구가 증가함으로 인해서 예전에는 막 오일장 이런 정기적으로 열리는 시장이 있었다면 이제는 사람이 많으니까 항상 열리는 시장이 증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교통통신이 발달되다 보니까 이제 어, 택배로 많이 시키죠. 그리고 소비 공간도 한번 볼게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백화점은 어디에 입지하냐? 접근성이 좋아야 되지. 사람들 오기 편해야 되니까 접근성이 좋은 도심, 도시 중심, 그 다음에 부도심에 입지하는 편이고요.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세종 떠올려도 되죠. 도시 내 주거지역을 중심으로 사람 살고 있는 거 근방에 대형마트 있고요. 그다음 대형 아울렛 매장. 아울렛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크잖아. 그래서 그래 상대적으로 크게 이제 지어야 되니까 지가가 땅값이 저렴하고 교통이 또 멀리서 와야 되니까 사람들이 오기 편한 교통이 발달한 대도시 외곽 쪽에 주로 발달하고요. 복합 상업시설 같은 경우에는 뭐 대형마트, 영화관, 스포츠센터, 공연장, 호텔, 백화점 뭐 이런 게 다 같이 있는 복합 상업시설인데 어, 보통 철도 역사나 신도시의 상업지구 등을 중심으로 입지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 판매가 증가하다 보니 뭐 인터넷 쇼핑, social commerce 이런 게 발달하고 무점포 상점이 증가한다. 인터넷으로 많이 하죠. 택배 산업 성장했고요. 그리고 어, 예전에 비해서는 기존의 전통시장이나 중소도시 상권이 위축된 건 사실이죠. 대형마트도 많이 생기고 이러면서. 그래서 그 또 이제 대도시, 어, 중소도시보다 대도시 상권이 확대되고 있는 편이다. 네, 여기까지.